스테파니와 함께 떠나는 라디오 성지순례. 찬미 예수님, 안녕하세요. 이재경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충청남도 부여군 내산면 금지리에 있는 대전교구 도앙골 성지를 안내하겠습니다. 지금은 부여군 내산면이지만 옛날에는 홍산 도앙골이라고 불렀고요. 부여, 보령, 서천이 맞닿은 월명산 깊은 계곡에 있는 마을입니다. 금지리라는 명칭은 월명산 계곡이 흘러내리는 산 정상부 아래에 금지사라는 고찰 이름에서 유래합니다. 금지사 본전의 뒤편 바위 밑에서 솟는 샘물은 특이한 약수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샘으로부터 흘러내리는 계곡 물가의 좌우에는 산복사, 개복숭아죠. 이 산복사 나무가 많이 자랍니다. 봄철에는 계곡을 따라 붉은 복사꽃이 피고 산골 가득히 그 향기가 채워진다고 해서 도원곡 또는 도화곡이라고 불렀던 산골 이름을 도왕골 또는 도앙골이라고 부르게 된 거라고 합니다. 아직도 깊은 계곡에 성지가 있는데요. 옛날 조선시대 교통이 없었던 그 시절 천주교 박해를 피해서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산으로 산으로 깊이 들어갔습니다. 홍산 도앙골은 옛 교우촌이 있었던 유서 깊은 순교 사적지입니다. 이존창 루도비코의 전교 활동에 의해서 교우촌을 이루었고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 박해 때는 김사범, 김루카, 김바오로, 오요한, 오시몬 등 다섯 분이 공주 감영으로 잡혀가서 순교한 교우촌입니다. 홍산이라는 고을 명칭은 한국 천주교회 초기사 및 박해시대와 그 후대의 문헌에 자주 언급됐습니다. 한국 천주교회 초기사에 관련해서 홍산에 대한 최초의 언급은 내포의 사도라 부르는 이존창 루도비코의 이름과 함께 나옵니다. 달래의 한국 천주교회 사에는 이존창이 천칠백구십일 년 신해 박해 때 체포돼서 충청 공주 감영에서 풀려나온 후에 고향 여사울을 떠나 피신한 곳이 홍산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존창의 전교 활동에 의해서 신앙의 터전이 된 홍산 지방의 신자들이 교우촌을 이루었던 곳으로 이 도앙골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도앙골에서 잡혀간 순교자들과 출신 신자들과 관련해서 그 교우촌 형성의 정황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도앙골 출신 순교자들을 다수 찾아낼 수 있고요. 갈매못에서 병인년에 순교한 분들의 유해를 거두어 모신 사람들 가운데 홍산 도앙골의 신자가 아주 적극적이었고 황석두 루카 성인의 유해를 우선 모신 장소가 도앙골 고개 넘어 삽티라는 것을 보면 이 도앙골은 일찍이 교우촌을 이룬 곳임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도앙골은 우리의 두 번째 방인 사제인 땀의 순교자 최양업 토마스 신부가 중국에서 사제 서품을 받고 귀국해서 첫 번째 편지를 쓰신 곳이기도 합니다. 최양업 토마스 신부가 천신만고 끝에 귀국해서 서울에 도착한 것은 천팔백오십 년 일월쯤입니다. 최양업 신부는 당시 중병을 앓고 있던 페레올 주교와 다블뤼 신부를 만난 다음에 곧바로 전라도를 시작해서 공소순방에 들어갔습니다. 천팔백오십 년 시월 일일 최양업 신부는 구 개월 동안 자신의 사목 활동을 은사인 르그레즈와 신부에게 보고했는데요. 이 편지의 발신지를 도앙골이라고 썼습니다. 최양업 신부는 편지에서 신자들의 참담한 현실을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교우촌을 순방하는 중에 지독한 가난에 찌든 사람들의 비참하고 궁핍한 처지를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저들을 도와줄 능력이 도무지 없는 저의 초라한 꼴을 보고 한없이 가슴이 미어집니다. 저들은 포악한 조정의 모진 학정 아래 온갖 가렴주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동포들로부터 오는 박해, 부모들로부터 오는 박해, 배우자들로부터 오는 박해뿐 아니라 친척과 이웃들로부터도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빼앗기고 험준한 산속으로 들어가 이루 말할 수 없이 초라한 움막을 짓고 이 년이나 삼 년 동안만이라도 마음 놓고 편안히 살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행복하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최양업 신부님께서 귀국해서 선종하기까지 십이 년 동안의 사목 활동 중에 그분의 은사인 르그레즈와 신부와 리부아 신부에게 보낸 편지 중에 도앙골에서 쓴 첫 편지가 가장 긴 문건입니다. 그 편지에서 자신의 순방 활동 중 발각될지도 모를 위험한 상황을 늘 직면하고 있다고 피력하고 있습니다. 어떤 마을에서는 마을 사람들이 이장에게 달려가서 수상한 사람이 잠입했다고 알리는 바람에 이장이 마을 사람들을 소집해서 잡아 죽이자고 의논을 하는 중에 밤을 지새워 기도했다는 이야기도 쓰고 있습니다. 천팔백구십 년에 도앙골에 다시 신자들이 모여서 공소를 형성했지만 천구백칠십 년 공소가 폐쇄됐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일 년 구월 대전교구장 유흥식 라자로 주교의 주례로 기도의 집 축복식을 봉헌하고 같은 해 십이월 이십이일 전임 교구장인 경감용 주교의 주례로 탁덕 최양업 시성 기원비 제막식이 열렸습니다. 시성 기원비 옆에는 최양업 신부의 열정적인 사목을 기념하는 제대를 만들어 봉헌했습니다. 또 도앙골 성지 옆에는 삽티 성지가 있어서 이 두 곳을 잇는 도보 순례길이 조성돼 있어서 옛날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신앙을 위해서 산속에 숨어 어려운 삶을 이어갔던 선조들의 마음과 그들에게 더 많은 것을 해주지 못해서 안타까움을 지녔던 최양업 신부의 모습을 묵상해 보기에 아주 좋은 성지입니다. 스테파니와 함께 떠나는 라디오 성지순례. 오늘은 충청남도 부여군 내산면 금지리에 있는 대전교구 도앙골 성지를 둘러봤습니다. 이 방송은 유튜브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미주 가톨릭 방송을 찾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이재경 스테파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